간질환에 좋은 음식과 그 이유입니다. 과일과 채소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간세포 손상을 줄이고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쉽게 말하면 간이 기름에 절어 찌든 팬이라면 채소와 과일은 깨끗하게 닦아주는 수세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저지방 단백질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두부, 생선, 달걀 흰자 등이 해당됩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간세포 재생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하며 지방이 적어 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간이 손상된 세포를 다시 짓는 공장이라면 저지방 단백질은 재료를 제공하는 건축자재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간질환의 나쁜 음식과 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알코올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며 독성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만들어 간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쉽게 말하면 간을 화학공장이라 하면 알코올은 불량 화학물질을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기름진 음식, 즉 고지방 음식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포화 지방이 많으면 간에 지방이 쌓여 지방간이 발생하고 지속되면 간세포 손상 및 간경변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간이 기름받이 통이라면 기름진 음식은 기름을 계속 붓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과도한 탄수화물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정제된 탄수화물 과다 섭취는 혈당과 인슐린을 높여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간 지방 축적을 유도합니다. 쉽게 말하면 간이 저장 창고라면 과도한 탄수화물은 지방으로 쌓이는 쓰레기를 계속 넣는 겁니다.